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아가서 일 장 말씀입니다. 시편, 잠언, 전도서 뒤에 있습니다. 전도서 뒤에 아가서가 있습니다. 아가서 일 장 전체 말씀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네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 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아가서는 일 장 일 절 솔로몬의 아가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그 저자가 솔로몬이 쓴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가라는 이 책 이름의 뜻은 노래 중에 노래입니다. 최상급의 노래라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많은 글과 시를 썼는데요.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어, 저가 잠언 삼천을 말하였고 그 노래는 일천다섯이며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솔로몬이 지은 이 많은 노래 천오 편 가운데 어, 가장 최상의 노래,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아가서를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유월절 때 노래로 불렀던 것이 바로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아가서 말씀입니다. 노래가 있어 비유와 상징들이 있어서 이 쉽지 않는 해석의 부분들도 있지만 아가서는 다른 성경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주석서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아가서가 중요하게 다루어졌던 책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가서의 기록 연대는 아가서 육 장 팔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요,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이 황금기 때는 왕비와 이 후궁이 천 명이나 넘게 있었습니다. 아가서 육 장 기록에 솔로몬에게 왕비와 후궁이 한 백사십 명 정도 되는 것으로 보아서 솔로몬 왕의 초기 통치 시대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이 시기가 아마도 비씨 구백칠십 년에서 구백삼십일 년으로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가서의 주제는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운 사랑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가 서른두 번이나 그렇게 나오는, 어, 나옵니다. 전체 아가서의 구조는 어, 좀 복잡하지만 어, 사랑의 절정인 이 결혼식 장면, 어, 이 본문이 삼 장 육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이 구조를 파악하면 수월하게 이 구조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전체 본문을 또 나눌 수 있지만 저는 오늘 간단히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는 첫사랑의 기쁨에 대해서 이 남녀 간에 서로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장면들이 곳곳에 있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 육 절에서 오 장 일 절 최고 절정의 그 부분인데 결혼식 장면입니다. 그리고 오 장 이 절에서 마지막 팔 장 십사 절까지는 헤어짐과 또 다시 만남으로 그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아가서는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가서의 그 사랑의 주인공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다윗의 아들 솔로몬과 그리고 술람미 여인입니다. 어, 이 사랑의 노래는 우리가 보면 어, 상스럽지 않습니다. 또 굉장히 솔직하고 어, 굉장히 남녀간의 사랑의 아름다움과 고상함이 묻어 있습니다. 어, 표현들을 보면 모두가 다 아름답습니다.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 사랑을 상징하는 그런 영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더불어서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녀의 관계를 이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친밀한 사랑의 관계의 균형을 잘 이루어 갈 이루어 살펴 해석해 가며 보면은 이 아가서는 참으로 우리에게 유익한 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가서는 우리에게 사랑의 결혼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결혼의 관계 회복에 대해서 사랑의 친밀함을 강화시켜 줍니다. 이 본문을 보면 이러한 지혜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서는 시가서로 노래로 마치 우리가 요즘 현대시대에 또 뮤지컬을 대본을 보는 듯 하기도 합니다. 이 신부의 독창과 신랑의 독창 외에 그리고 등장인물들의 합창이 잘 어우러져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가서 일 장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솔로몬의 아가라 그렇게 기록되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가란 히브리어로 쉬르 하쉬림으로, 하쉬림으로 그렇게 발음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의미는 노래 중에 노래입니다. 흔히, 흔히 이 히브리인들이 최상급, 이 최고를 나타낼 때 쓰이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이지요. 그리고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술람미 여인의 노래가 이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자, 술람미 여인은 이 솔로몬이 자기에게 입맞춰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 절에 그의 인도를 받기 원하고 함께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사 절 보겠습니다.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그리고 칠 절에 그가 있는 곳에 함께 있기를 원하는 이 술람미의 이 그리움의 마음이 너무나 잘 보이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하지만 이 술람미 여인은 어떠한, 어떠한 사람입니까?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 어미의 이 남자들, 곧 이 오빠를 이야기하는데, 이 그녀는 오빠들로 인해서 이 포도원 지기로 일하느라 그 피부가 검게 타고, 어, 검게 타서 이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은 이 왕의 신부로는 정말 적절하지 않는 신분 그리고 외모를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게달의 장막이라고 그렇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게달이란 이 아브라함이 하갈에게서 낳은 아들 이 이스마엘의 후예로서 광야에서 유목민으로 살면서 이 흑염소의 털로 짠 텐트에서 생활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게달의 장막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기 자신을 가꾸지 못해 참으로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이 게달의 장막에 비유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사랑하는 남자 이 앞에서는 검게 탄 자신이 아름답게 보인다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이 오 절의 고백 속에 묻어나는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자신의 처지와 환경, 그리고 이 자라온 삶의 모든 모습은 어떠합니까? 어떠한 것, 어떠할 것으로 예상됩니까? 참으로 척박하지요. 그리고 삭막합니다. 그리고 고됩니다. 솔로몬 왕의 이 사랑을, 그러나 이 솔로몬 왕의 사랑을 받는 기쁨과 소망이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에 가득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나되게 하신 분의 이 사랑과 은혜를 알기에 자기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이 부족함에 매이지 않을 수 있었던 이 술람미 여인입니다. 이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말씀이 있다면 품어야 할 마음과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한 가정을 이룬 부부간에도 서로 더욱 원하며 그리고 기다려주며 존귀하게 여기는 관계로, 사랑하는 관계로 나아가야 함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의 배우자를 어떤 눈으로 여러분 바라보고 계십니까? 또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들 서로 바라보면 마찬가지로 서로 존귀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처음 그 사랑으로 여전히 사랑스럽고 모든 것을 믿고 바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팔 절부터는 남자의 사랑의 노래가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아가페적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검게 그을려 게달의 장막 같다라고 했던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높여 불러, 불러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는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여인 중에 어여쁜 자라고 부르고 있고, 구 절에는 내 사랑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당대 최고의 병거를 뜻하고 있는 애굽의 준마와 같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이처럼 솔로몬은 아름다움을 가꾸지 못했다고 여기는, 여기고 있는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 아주 최고라고 그렇게 그 자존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솔로몬은 값비싼 은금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주고 싶어 합니다. 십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예. 자, 그리고 그 뒤에 십오 절 보면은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비둘기에 비교하며 그녀의 아름다움을 노래합니다. 십오 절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여자의 외모나 신분이 차이가 나고 연약해도 여전히 그 모습, 모든 연약한 모습까지도 다 사랑하는 이 신랑의 모습은 어찌 보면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따돌림 당하는 우리 성도들을 있는 그대로, 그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참 많이 닮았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연약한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위하여 죽으셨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참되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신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매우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보인 이 솔로몬은요, 예수님처럼 영원한 사랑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성실하시고 그리고 거짓 없으신 사랑, 우리를 위해 죽으시기까지 사랑한 이 사랑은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 우리가 또 상처투성일 때, 죄책감에 빠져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변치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어 우리도 그 사랑을 닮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서로의 연약함을 품어주며 용서해 주십시다. 인정해주며 변치 않는 성실한 사랑으로 더욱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복된 가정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술람미 여인도 이 솔로몬에게 히말라야 남인도 지방에 자라고, 자라는 식물 나르드에서 나는 나도기름 향수와 그리고 품 안에 몰약향 주머니, 그리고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 같이 좋은 향을 낸다고 하면서 그 솔로몬을 향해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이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하면 그 사랑은 결코 숨겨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해 보셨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그 상대방의 목소리가 참 그립습니다.
아, 또 듣고 싶고 또 듣고 싶습니다. 계속 전화기 붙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만나고 싶습니다. 좋은 거 함께 먹고 싶고 또 좋은 거 함께 즐기고 싶은 것이 또 서로 사랑하는 관계 속에 나타나는 그 마음입니다. 어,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모든 것 무조건적으로 다 해주고 싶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뜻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마음 다해 순종하며 충성하기를 애쓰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그렇지만 성도를 향한 사랑, 그리고 성도가 주님을 향한 사랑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랑은 논리도 아닙니다. 계산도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과 마음이, 그리고 영혼과 영혼이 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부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성도 간의 관계 속에서 주님을 향해 활짝 열려져 있길 바랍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고 넘쳐서 늘 주님과의 사랑을 구하고 그리워하며 마음 다해 사랑의 고백으로 넘치는 우리 서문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 서로를 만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나 자신이 보잘것없는 게달의 장막 같다 할지라도 솔로몬의 아름다운 휘장같이 보여지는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의 그 신뢰가 우리 가운데 넘쳐 흘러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한결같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이웃에게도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사랑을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그런 우리들 되게 하시고, 그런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시고, 교회 안에 성도 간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하고 영원한 사랑을 아는 우리 성도로서 더 이상 열등감 속에 살지 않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섬기며 사랑하고 내 이웃을 가장 어여쁜 자로 여기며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 함께 기도할 때 크신 주의 사랑을 부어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